2023년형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완전 풀옵션 구성이고요. 그랜저의 사양을 뛰어넘는 구성과 전기 차량의 장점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K8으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주문해도 무려 12개월 이상 소요된다는 바로 그 인기 차량 K8인데요. 차량 선점에, 출고 기간에, 차량 사양에, 합리적인 계약 조건까지 모두 따지실 분들이라면 리스랑 렌트랑으로 오세요. 여러분이 뭘 걱정하는지, 뭘 고민하는지 모두 알고 있는 업체 리스랑 렌트랑 2주 만에 출고 가능합니다. 신차 출고 고민 중이세요? 올바른 진행 절차, 안심 업체, 심사 승인이 필요하시다면 리스랑 렌트랑이 정답입니다. 저희 이 차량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2주 만에 출고를 받아왔습니다. 왜 그게 가능한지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이 차량의 옵션 구성도 전해드릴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의뢰하실 때 동일한 고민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고민들 네 가지로 압축해 볼 수 있는데요. 1. 출고 기간, 2. 원하는 차량 사양, 3. 차량 선점, 그리고 4. 합리적인 계약 조건인지일 겁니다. 자, 먼저 1번 출고 기간인데요. 수많은 금융사와 대리점과 정식 제휴한 업체거든요. 법인 업체입니다. 그래서 시시각각 반영되는 선발주, 특판, 즉시 출고 차량을요, 저희가 계속 체크를 해요. 사실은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 하나하나 모니터링을 해서 최적화된 출고 기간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빠른 출고 차량을 잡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하는 사양으로 어떻게 뽑아오느냐. 여러분께 배정되는 각 담당자는요, 저희 리스랑 렌트랑에서 추구하는 마인드에 맞는 담당자고요, 성실한 담당자입니다. 그런 직원들을 애초에 채용을 해요. 그래서 유명 브랜드 딜러사 출신으로 그리고 경력자로만 구성된 인재이기 때문에 진행 가이드를 충분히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업무를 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에 대해서 고민을요, 혼자 영상 보고 막 공부하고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한테 전화 주셔서 담당자 배정받은 다음에 함께 고민하세요. 그게 정답을 더 빨리 찾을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세 번째 고민, 차량 선점이요. 리스랑 렌트랑은 내부적으로 직원들끼리 경쟁을 하는 업체가 아닙니다. 어느 업체를 봐도 어느 딜러사를 봐도 수많은 영업사원이 존재하는 한 서로 경쟁을 통해서 실적을 높이는 구조잖아요. 그런 태생적 한계가 없어요. 왜냐고요? 저희는 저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원만 가지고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차량을 찾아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원하는 결과를요, 함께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네 번째 고민도 어떻게 해결하냐면 사전에 안내를 해드리고요. 절차도 투명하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신뢰를 쌓고 있어요. 임의로 만들어낸 자체 견적서가 아니라 금융사에서 배포하는 견적서를 제공을 해드려요. 그래서 금융사에서 전달하는 심사 결과 혹은 요청 사항들을 고객님께 빠르게 투명하게 전달을 해드리면서 소통하며 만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이 차량의 담당자는 저희 리스랑 렌트랑의 목진문 팀장입니다. 목진문 팀장을 어떻게 소개를 해드려야 될까? 일단 덩치가 되게 커요. 그리고 커다란 덩치만큼이나 좀 듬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안정감 있는 말투로 업무 진행하는 팀장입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건 매달 뭔가 더 커지고 있어요. 왜지? 그렇다면 그 목진문 팀장과 함께 이 차량에 출고를 하게 된 우리 고객님은 어떤 분이시냐? 딱 1년 전에 5월에 의뢰를 주셨어요. 그 당시에 목진문 팀장이 정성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걸 잊지 못하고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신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1년 전 5월에 2차 의뢰를 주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1년 전에도 저희 고객님, 올해도 저희 고객님, 2차 의뢰는 2주 걸렸어요. 사실 수많은 업체와 수많은 영업사원이 있지만 저희를 잊지 않고 다시 한번 의뢰를 주신, 그리고 계약까지 성사를 시켜주신 고객님, 분명 저희를 다시 찾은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희는요, 기본적인 업무부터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항상 성심성의껏 한 분 한 분께 진심을 다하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연고를 두신 유명 기업에서 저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다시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요, 여러분이 어떤 고민하는지 어떤 걱정하는지 파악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희도 차를 살 때는 고객의 입장이 되잖아요. 저희 리스랑 렌트랑에 맡겨주시면 어떤 담당자가 배정이 되든지 세심하게 고객님을 위한 1대1 서비스 해드릴 거예요. 필요사항들 체크해 드릴 거고요. 옵션 함께 검토해 드릴 거고요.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금융사 선정으로 찾아드릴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싼 견적 좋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현 상황에 적합한 견적, 여러분께서 생각하지 못한 요소들까지도 체크해주는 견적이 좋은 견적입니다. 그리고 그런 견적을 내드리는 업체가 좋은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 자신 있게 여러분께 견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비교 자신이 있어요. 저희 리스랑 렌트랑도 다른 업체와 비교해봐 주세요. 연락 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 K8입니다. 2023년형이고요. 1.6 터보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4,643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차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디지털 차키와 차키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차량 외관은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거든요. 그냥 블루라고 하면 이렇게 새파란 색깔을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이거는 좀 깊고 짙은 네이비에 가까운 좀 더 점잖은 야하지 않은 블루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실내는 보시는 것처럼 투톤인데요. 브라운 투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올리브 그린에 가까운 브라운입니다. 자, 이 차량 옵션에 600만 원이 추가된 차량이거든요. 어떤 옵션들을 넣는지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드라이브 와이즈 80만 원 추가됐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석 승객 알림 등이 포함된 옵션이고요. 요 드라이브 와이즈는 옵션을 넣으면 확실히 운전할 때 좀 더 편안합니다. 자, HUD 팩과 스마트 커넥트에 165만 원이 추가됐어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와 지금 보고 계시는 디지털 키, 그리고 auto defog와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는 70만 원이 추가된 옵션인데요. 운전석 ergo 모션 시트와 relaxation comfort 시트, 핸들 진동 경고, 이렇게 삐비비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핸들이 징해요. 그리고 시트 메모리와 easy access, 3zone 공조가 들어가 있어요. 좀 수입차 옵션에 익숙하신 분들이 이 옵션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90만 원 옵션 추가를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준대형 차량이라고 하면 K8하고 그랜저잖아요. 그 중에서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K8에만 적용이 돼 있어요. 약간 그 제네시스에 적용되는 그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옵션은 좀 많이 넣으세요. 고급스러운 질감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에 85만 원을 추가했어요. 자, 스피커 14개 뿌려지고요. 외장 앰프가 들어갑니다. 귀를 즐겁게 해주는 귀르가즘을 생각한 가성비 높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110만 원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출고 기준가는 얼마냐?
5,243만 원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출고하신 우리 고객님 촬영까지 허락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고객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서비스 용품 준비했는데요. 글라스 틴트의 로데 프리미엄 틴팅 두를 예정입니다. 아직은 지금 차가 어항이잖아요. 틴팅하기 전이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파인뷰 LX 7000 유리막 코팅과 PPF 생활보호팩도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리스랑 렌트랑의 시그니처죠. 조말론 방향제도 선물로 드립니다. 리스랑 렌트랑 믿고 함께 진행하셔도 되는 업체입니다. 저희와 함께 하세요. 출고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리스랑 렌트랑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